안녕하세요. 산마루의 미아파파입니다. 철쭉으로 유명한 지리산 바래봉과 보성의 일림산을 지인들과 일박 이일 여행을 하면서 오르려 합니다. 먼저 지리산 바래봉에 오르기 위해 지리산 용산 허브농원 주차장에 도착하였습니다. 주차장에서 바래봉까지는 임도로 두 시간 반, 다시 삼거리에서 팔랑치 철쭉 군락지 쪽으로 가 아직 상태가 좋은 군락지를 즐긴 후 원점 회귀 총 산행거리 십일 킬로미터, 약 다섯 시간의 산행이 되겠습니다. 바래봉까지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 녹색의 숲길, 정말 힐링의 길입니다.
다.
바래봉에서 다시 내려와 삼거리에서 왼편 팔랑치 쪽으로 가겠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꿈속 같은 꽃길입니다. 내려가면서 다시 보아도 아름답습니다.
보성과 장흥의 경계 일림산에 오르기 위해 용추계곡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주차장에서 출발, 오른쪽으로 골치를 경유 일림산에서 철쭉과 다도의 조망을 즐긴 후 절터를 경유 원점에게 약 칠 킬로미터 세 시간가량의 트레킹이 되겠습니다. 오른쪽 섬진강의 지류 보성강의 발원지 용추계곡 다리를 건너면 잘 조성된 편백나무 숲의 피톤치드에 흠뻑 젖습니다. 저편으로 정상과 철쭉 군락지가 보이는데 시기가 지난 듯하지만 그래도 다시 피어난 꽃들이 반갑게 맞아주네요. 새소리가 많이 들립니다.
다도해의 ocean view가 멋집니다. 바다 쪽 철쭉은 아직 볼만합니다. 바다, 산, 철쭉의 하모니로 아름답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